오는 것 같아.
근데 진짜 두툼하다.
표정.
찍지 마세요. 너 내 브이로그의 주연이야.
저 연기 대상 받을 수 있는 건가요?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강유진 생일 축하합니다.
어제 소리 안 들려? 벌 나오는 소리. <laughs>
유진아 몇 점 줄 수 있어 술?
이거는 점수를 매길 수 없어. 감이 났다 이거.
근데 이때까지 막걸리 중에 아직 안주도 안 나왔는데 두 잔째. <laughs> 아 맛있겠다.
나는 버섯.
그럼 나도 버섯.
왜 따라해? 야, 이 집은 배운 집이다.
맛있지?
바닥에 김치전을 깔았다. <laughs> 이불을 깔아주는 센스. 맛있어.
그냥 이대로 괜찮은 것 같지?
아, 좋은 것 같아.
괜찮아 확실히?
약간 이쪽으로 해야 되나 약간? 이불이 예쁘네요. 입주민이신가요?
어?
네. 여기 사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?
<laughs> 야,
4개월 정도 됐어요.
왜 높인지 알아?
앞에 꽃밭이다. <laughs> 이보고 하는 말이.
너무한 거 아니에요?
완벽해.
아 너무 너무.
야, 이거야.
지금 좋아?
지금이야.
지금 완벽해?
완벽해, 완벽해. 이거 봐봐.
지금 완벽하다.
아니야? 내가 말하면
아니 너 모자이크 해줄게.
고마워.
<laughs> 근데 예쁘다 뭔가.
나?
그리고 <laughs> 초를 두고 와서 <laughs> 그리고 초를 두고 와서 이렇게 미리 메리 크리스마스.
나? 왜 대답 안 해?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?
맞아. 야, 머리가 없어졌어. 야, 그럼 이거 계속 태우면
그 머리 어디 간지 알아?
머리야? 아, 이거 초콜릿이잖아.
<laughs> 머리야? 파래 아니고요.
어떡해. 야, 자기 몸을 태워서 너를 축하했어.
알지? 다 늙으면은 다 그렇게 되는 거야. 머리도 빠져.
퓨전 한식.
한식인 이 정도면.
거기선 안 나오긴 한데 괜찮아.
안 돼, 뒤로 가.
괜찮지?
넌 맛있는데? 진짜 막입인가 봐.
야, 니... 어, 안 돼.
괜찮아. 야, 미역국 맛있는데. 역시.
CJ가 차려준 미역국.
엄마보다 낫다. <laughs> 엄마 듣지 마.
이멘트 꼭 쓸게요. 야, 니 완전 롱다리처럼 나. 빵 먹어봐.
내가 먹어보라고. 뜨거워.
따뜻해?
아, 뜨거워. 너무 쥐똥만큼 발랐나? <laughs> 보이시죠?
<laughs> 맛봐도. 어때?
간이 되어 있어, 빵에.
진짜?
어, 먹어봐, 빨리.
알겠어. 아니, 내 거 먹을게. <laughs> 응.
거리 두자. 맞네.
그러니까 우연찮게 왔는데.
간이 되어 있는 맛이 뭔지 알겠지?
응.
네가 얼그레이 아이스로 먹습니다. 얼죽아거든요. 어. 막 이렇게 막 향 센 것도 있잖아요. 안 세 이거.
나 근데 나 원래 꽃차를 별로 안 좋아해. 맛있겠다. 냄새, 냄새.
이 냄새는? 야, 맛없기 어렵게.
베이컨 같다. 맞지? 어때?
막 짜지도 않고
마늘이랑 같이 먹어봐야지, 이거.
먹어본 사람이네. 야, 베이컨이 같이 먹으니까 맛있어.
베이컨이지?
응. 같이 먹어야 맛있어. 맛있지? 내가 뭐라고 설명 못하는지 알겠지?
아주 싹싹 비었다, 그치? 엄청 바삭해.
그 약간 햄버거집에 파는 감자튀김과 눈을 감자의 그 바삭함의 사이야. 나 안 돼요라고 하기로 했어. <laughs> 너무한 데 뿌렸어.
괜찮아. 그 다음에 으깨라고 하셨지?
어, 망고. 이건 망고야.
내가 볼게.
아, 진짜 두툼하다.
보여?
응.
야, 써는데 느낌이 달라.
진짜?
어. 보여? 보고 있지?
응. 원상이 나 흔들린다.
할 수 있어.
어, 좋다, 좋다.
개 올립니다.
먹어보세요. 진짜 맛있어? 미쳤어? 알겠어, 먹어볼게.
음.
음, 음.
망고 대박이죠? 싹 비었어. 이럴 수가.
나 무지개랑 사진 안 찍을래? 아니, 안 찍을래.
자연스럽게. 18분. 포기.
18분 걸어야 돼?
포기할까? 갔다가 다시 아니면 저기 갔다가 돌아올까?
어, 거짓말, 거짓말.
짝. 짝.
저기 돌아가서 성수역 저쪽이거든, 거기가. 거기 찍고 일로 가면은 해비치? 응. 그 길가 해비치 가서 거기 갔다가 절로 가가지고 거기 갈까?
응, 응.
엄마 들었지? 아니야.
사실 이해를 못했다.
이 골목을 벗어나야 돼.
사실 이해를 못했다.
뭐라 했어?
아무 말도 안 했어.
<laughs>
경찰 아저씨, 유진이 잡아주세요.
저는 선량한 시민이다.
<laughs>
꼬리도 흔들어.
맞네?
귀여워. 이런 거 누가 사? 네가 사.
내가요. 카페 이름이 뭐라고?
잉크. 어?
<laughs> 잉크.
잉크. 아, 어이없어. 나 진짜 어이없어 지금.
이 브랜드에서 화병 나한테 선물 주셨었어. 반갑다.
큐.
유진아, 너다 이거.
응? 야, 내가 이렇게 예뻐?
응? 응. 좋아.
그렇게 이만결은 없었다.
<laughs> 이만결 씨를 볼 수는 없었습니다. 어? 아무도 없어요.
장유진 씨밖에 없었다고 한다.
<laughs> 장유진 씨, 장유진 씨. 보스.
너무 귀여워.
우리 들어가자. 너 찍어줄까? 어, 그렇게 있어봐. 세로로 해서 사진 캡처해볼래.
캡처할 거야? 오, 오, 수플레 파는데?
하와이인 줄, 카페 온 하와이인 줄. 수플레? 어, 나 저기 갔었어, 저번에.
너 왜 자꾸 거짓말해?
<laughs> 진짜야.
<laughs>
야, 하채연이랑 갔었어.
맛있었어?
어, 수플레 겁나 맛있어, 저기. 가자, 우리 수플레 먹자.
내가 오늘 무계획이 계획이다.
오늘 수플레 혼내주자.
내가 헌츠를 내줘야겠다.
아니, 아니.
응.
장유진이라고 너 말고 또 있거든?
아, 진짜? 되게 귀여울 것 같은데.
근데 이쪽 보지 말아주겠니?
아, 알겠어, 알겠어. 걔한테 말 안 할게.
응. 내용은 내가 다 모자이크 할 거야.
공개하면
엄청 몽글몽글하지?
바나나가 맹고가. 잘라보겠습니다.
네. 완전 몽글하지? 됐다. 하나 먹어보세요.
너무 크게 잘랐는데?
먹어봐.
응?
어때?
응?
입에서 녹지? 먹길 잘했지?
그게 포인트야. 응, 개 맛있어.
맛있어? 맞지? 먹길 잘했지?
미친 거 아니야? 응. 나 대구 못 가겠다.
다 본다. 야, 진짜 많아. <laughs> 맛있겠다. 잘 먹자.
많이 먹어.
아, 소스 부어주세요.
되게 바라는 게 많으시네요. <laughs> 어, 소스 두 개인데?
당연하지. 우리 두 개 시켰잖아.
아, 여긴가?
어, 둘 다 여기.
아, 맞네. 약간 매콤한 냄새야.
맛있겠지? 그게 스파이시인가 보다. 어, 냄새. 완전 타이.
네가 좋아하는 냄새야. 내 거야? 뭐가? 이거 내 거 아니야?
이거 네 거. 너 뭐 넣었어?
네 거?
나 무화과 처음 넣어봐.
나 안 먹어봤어. 니 먹어봐봐. 우리 엄마 거.
어, 그거 보여줘.
엄마 홍삼.
야, 뭔데?
아니, 엄마가 약간 J형이라서 계획을 쓰기로.
당황스럽다. 유튜버 같아.
너 왜 티키타카 안 해줘? 아, 진짜 어이가 없다. 나 빨리 갈게. <laughs> 나 기다리잖아.
어. <laughs>